이번 팔일팔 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보다 최고위원 선거가 훨씬 더 뜨거운 그런 전당대회였습니다. 이번 민주당 최고위원들의 면면을 보면 이재명 대표와 함께 이 힘들고 어려운 정치 경랑을 헤쳐나가야 할 용사들입니다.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이 따져볼 수 있는 게 이제 지역별, 어느 지역 출신인가 이런 것도 어, 따져봐야 되겠죠. 어, 지역구로 보면 사실 모두 수도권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이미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전국 정당임을 그대로 입증한 최고위원 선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또 어, 뭐 아버지 고향 또 혹은 자기 고향 이런 걸 따져보면 어, 한준호 의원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다 아, 이재명 대표까지 모두 다 영남 출신이라는 점도 눈길을 끕니다. 어, 이재명 대표가 경북 안동 출신이죠. 아, 물론 이전에 어, 대통령 선거에서 경북 안동에서조차 이재명 대표를, 이재명 당시 후보를 그렇게 많이 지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고향에서조차 민주당 후보라고 해서 많이 지지를 안 했던 적이 있는데 일단 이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북 안동 출신입니다. 그리고 전현희 최고위원은 통영 사람이죠. 통영. 예. 그분은 아직도 이 말에서도 경상도 어투가 그대로 좀 남아있더라고요. 그리고 김병주 최고위원, 사성장군 김병주 최고위원, 이분도 경상북도 예천 출신입니다. 아, 그리고 이언주 의원은 뭐 다 알다시피 부산 출신이죠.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고, 어, 물론 대학은 서울에서 나왔습니다만, 아, 부산에서 활동을 하기도 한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김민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서울이 고향이긴 한데 아버지 고향이 경남 사천이죠. 어, 그러고 보면 한준호 의원이 전라북도 전주 출신이니까 여섯 명 중에 이재명 대표까지 포함해서 지도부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영남 출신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는 이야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아, 이준석 개혁신당 국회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꽤 복잡한 의미가 담긴 라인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음, 다음 대선을 앞두고 동진정책, 민주당의 동진정책이 본격 시동을 건 것으로 봐야 한다 하는 게 이준석 어, 의원의 분석이었습니다. 어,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이 영남 중심의 지도부를 필두로 표심 공약에 과거보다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준석 의원은 분석을 했는데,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영남 출신이 대다수인 것은 사실이지만 이들 지역구는 다 수도권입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호남 텃밭 그리고 영남 약진 이렇게는 볼 수 있을 텐데, 아, 대선을 앞두고 뭐 당원들이 뭔가 꾸몄다 이렇게 보기는 참 힘든 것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한 라인업이다. 이게 생각을 복잡하게 만든다. 보수 쪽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생각이 복잡하겠죠. 왜냐하면 민주당 그러면 호남이 텃밭이고 호남 중심 정당이야 라고 그렇게 몰아붙였었는데 이번 최고위원 선거를 딱 해보니까 대부분 수도권 다 거의 다 수도권이고 다 수도권이죠. 지역구는. 그리고 출신지는 거의 다 영남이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준석이야 뭐 어차피 뭐 국민의힘으로 갈 사람이니까 그쪽에서 생각하면 좀 약간 섬뜩하기도 하겠죠. 다음 대선에서 민주당이 이기기 위해서는 외연 확장은 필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원들은 이번 최고위원 선거에서부터 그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호남 텃밭 그리고 영남 약진 이 부분에 방점을 찍은 투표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누가 지시를 해서 누구를 뽑아라 뭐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당원들이 다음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번 투표부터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고민을 한 선거, 그런 고민이 표출된 최고위원 선거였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보니까 오늘 아침 언론들을 좀 보세요. 보면 호남 출신 최고위원이 없다. 뭐 특히 뭐 광주 전남 출신 최고위원이 없다. 이러면서 엄청 걱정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호남, 그러니까 광주 전남을 걱정을 해준 것이 아니라 호남이여 민주당을 떠나라. 이런 지금 구판을 벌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구판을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호남을 버렸습니다. 여러분, 호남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그런 이야기를 보수 언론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거꾸로 봐야죠. 호남 사람들이 그렇게 선택을 한 거라니까요. 그럼 전략적 선택을 한 겁니다. 영남 약진이 다음 대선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호남 사람들도 호남 출신, 그러니까 광주 전남 출신의 최고위원 출마자에게 표를 주지 않고 전략적 투표를 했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것이죠. 지금 뭐 보수 신문은 말할 것도 없고 방송에서까지 앞다퉈서 광주 전남 출신 뭐 최고위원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어제 저녁부터 리포트로 내보내고 오늘 아침 신문을 거의 뭐 장식을 하고 있던데 언제부터 그렇게 보수 언론이 광주 전남 호남을 걱정해 줬습니까?
그렇게 걱정스럽습니까? 케이비에스가 딱 이렇게, 이렇게 제목이 이거야. 케이비에스 리포트 제목이. 지도부 영 명, 설 자리 없는 호남 정치. <laughs> 그렇습니다. 최고위원이 없으면 호남 정치가 설 자리가 없는 겁니까? 아니, 호남 사람들이 이재명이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전현희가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그 무슨 소리죠? 호남은 민주당의 텃밭인 거예요. 민주당의 텃밭이 호남인 거예요. 그러면 호남 사람들은 다 생각이 있어. 그렇게 투표를 한 것이지 케이비에스가 원하는 대로, 보수 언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호남 사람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분개를 하겠습니까? 왜? 자신들이 투표를 했는데 그렇게? 그런데 그걸 뭐 부추기고 있으면은 너희들이 투표 잘못한 거야. 결과적으로 지금 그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렇습니까? 너무 표피적인 그런 리포트는 의미가 없다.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어? 뭐 광주의 민형배 의원이 맡았던 전략기획위원장, 뭐 여기도 천준호 의원이 맡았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호남 지도부에도 없고 당직에도 없다 이런 이야기를 막 하고 있던데, 정진욱 의원이 원내대표 비서실장이에요. 어? 이전에 이, 이 그동안에도 뭐 쭉 많은 일을 해왔지만 그렇게 일을 하면서 호남을 위해서 또 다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국회의원이 꼭 그 자기 지역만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국회의원을 뽑을 때 나란 일 하라고 뽑았지, 동네 길, 길 뚫고 어? 뭐 어디 담 쌓으라고 뽑은 겁니까? 국회의원을? 그런 것은 구청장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구의원들하고. 그런 것이지 무슨 뭐 어? 당원들이 그렇게 해서 투표를 뽑아놨, 투표를 해서 그렇게 뽑아놨는데 당원들을 질책하는 겁니까? 지금 보수 언론이 걱정해 준 척 하면서 민주당 망하라고 지금 구판 벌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일부 언론에서 뭐 최고위원회 광주전남 출신이 없다. 그러면 최고위원 선거가 지역 안배 선거입니까? 그러면 처음부터 지역 안배 선거를 해야죠. 그건 아니잖아요. 전체를 놓고 출마자들 중에 민주당의 경우 여덟 명 중에 다섯 명을 추려내는 것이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뭐 호남을 걱정해 준 척, 광주 전남을 걱정해 준 척 하면서 결과적으로 민주당을 때리고 있는 것이 보수 언론 아닙니까? 지금 그런 짓거리를 오늘 아침부터 시작했잖아요. 응? 최고위원 선거가 지역 안배 선거도 아니고 출마자 스스로 그만한 능력과 실력을 갖추고 있느냐부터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원들 입장에서 투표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더 나은 사람을 찍는 것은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것이 투표를 하면서 그러면 우리 지역이니까 무조건 뽑을 거야. 그렇게 뽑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뽑아놓으면 보수 언론에서도 뭐라 그러겠어요? 지역적으로 투표했다. 지역색이 강한 투표다. 이따위 말을 했을 거 아닙니까? 응? 근데 무슨 광주 전남을 엄청나게 생각해 준 것처럼 민형배 최고위원 후보자가 떨어지니까 민형배 후보자를 보수 언론에서 그렇게 사랑했습니까? 민형배 죽이려고 했잖아. 그래놓고 이제 와서 민형배 떨어뜨렸다고, 어? 호남 정, 호남 정치가 없다고 이런 이따위 제목이나 뽑고 있으면은 그게 언론입니까? 그게 쓰레기지? 그러면 호남은 민주당에서 무조건 우대해야 됩니까? 전국에 퍼져 있는 민주당원이 투표를 한 겁니다. 그런데 광주 지역 국회의원이니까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무조건 찍어줘야 됩니까? 호남 사람이니까? 그게 민주당인 거예요? 그런 민주당이길 바라겠죠, 보수 언론에서는. 뭐 정신 나간 짓 아니에요? 아, 김병주 의원이 정신, 정신 나간 짓이라는 말을 했는데. 하여튼 출마자 본인이 그만한 능력을 갖춰야 되고 그런 것들을 보여줬어야 되는 거예요. 예? 출마자 다섯, 여덟 명 중에 다섯 명 안에 들 정도의 인지도, 인기, 그리고 실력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 그건 다 쏙 빼놓고, 응? 오늘 아침 언론들을 보니까 내가 화가 나서 한 소리요. 언제부터 광주 전남을 보수 언론이 그렇게 사랑했습니까? 언제부터 민형배 의원을 그렇게 좋아했습니까? 민형배 의원 떨어졌다고 막 자기들이 분개를 해. 민형배 의원이 당선됐으면 또 뭐라고 할까 할 겁니까, 여러분? 광주 전남이니까 됐다. 광주 출신이니까 됐다. 이따위 말을 할 거 아니에요. 응? 민주당 최고위원 선거가 호남인 뽑는, 호남인 중에서, 호남 국회의원 중에서 제일 쓸만한 놈 하나 뽑는 선거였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광주 전남 출신 국회의원이 최고위원이 되면 호남이 잘 살아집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되면 호남이 정치에서 소외 안 된 것이고 그 사람이 떨어졌으니까 호남은 민주당 정치에서 소외됐다고 생각하는 것이 호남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까? 호남 사람들 정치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봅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야말로 보수 언론 그리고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못된 방송들의 전형적인 갈라치기인 거죠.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봐요. 어? 언제부터 그렇게 호남을 사랑해줬어? 보수 언론이 언제부터 민형배를 그렇게 사랑했냔 말이야. 호남이요, 뭐 민주당이 호남을 버렸습니다. 그래도 민주당을 지지하시겠습니까? 지금 이런 나팔수 노릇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권의 나팔수. 윤석열의 나팔수 노릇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호남 사람들이 윤석열 당을 지지해야 합니까? 물론 호남에도 윤석열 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뭐 십에서 십, 한 이, 삼 퍼센트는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있겠죠. 사람 사는 데니까. 어? 그리고 광주에도 호남에도 그 기득권층이 있어요. 어? 그리고 친일파도 있고 뉴라이트도 있고 윤석열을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열 명 중에 한 명은 있습니다. 뭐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야. 뭐 할 말 없고. 그러면 윤석열이가 그리고 국민의힘이 호남에 해준 게 뭡니까? 장관 차관 자리 하나도 안 줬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그래놓고 이제 와서 무슨 놈 걱정을 해준 척에 민주당이 호남을 버렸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까 지금? 당원 선거로 최고위원을 뽑았고 그 안에 호남의 지역구를 둔 사람이 당선되지 않았어. 뭐 그게 문제입니까? 그게 문제냐고. 야, 언론들, 내가 물어볼게. 그게 문제야? 민주당이 호남당입니까?
호남 사람이니까 찍어야 돼? 뭐 호남 없다고, 광주 없다고, 광주 전남 정치가 뭐 무너졌느니, 정치가 없어져 사라졌느니, 이따위 말을 하는 것 자체는 너무 호남 사람들을 거의 뭐 응? 수준이 굉장히 낮은 사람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어찌됐거나 이 무식하고 무도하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이 정부를 어떻게 끝장낼 것이냐, 윤석열 정부를. 그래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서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바르게 이끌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민주당원들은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수도권 중심 호남 텃밭 영남 약진을 통한 대선 승리로 가는 길, 이것을 잡은 것이죠. 전국 정당이 됨으로써 강원, 충청까지 모두 다 아우르는 그런 정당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 민형배 의원한테는 미안하지만 호남 최고위원 안 돼서 다행 아니에요? 됐으면 전준우도 한준호도 호남인이라고 분류할 것이고 민형배도 분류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호남이다. 이거 호남 정당이야 라고 케이비에스는 말했을 거 아닙니까? 조중동은 그렇게 말했겠죠. 근데 민형배 의원이 떨어지니까 이제 거꾸로 역공을 펼치네. 호남 정치가 뭐, 뭐 어쨌다? 실종됐다? 민형배가 최고위원에서 떨어지면 호남 정치가 실종됩니까? 민형배가 호남을 다 일, 짊어지고 가는 호남 정치인의 대표주자입니까? 누가 그래요? 조중동 말해봐. 누가 그래? 케이비에스, 씨비에스도 그랬대. 말해봐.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어. 어? 하여튼 이 무도한 정권을 끝장내고 이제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투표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한 전략적 투표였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호남 출신 최고위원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민주당은 좀 더 큰, 큰 정치를 하라. 그래서 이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끝장, 빨리 끝장을 내고 다음 대선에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야 한다 하는 것을 몸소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러지 지금 내가 오늘 아침에 신문들, 방송들 이렇게 쭉 스크랩을 하면서 스크린을 하면서 야, 이 친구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치에 무슨 이제까지 다 지역정치 해왔어요. 근데 지역정치 나쁘다, 지역정치 하지 말자, 실력대로 하자라고 말했던 언론들이 갑자기 호남 정치가 실종됐다, 이따위 제목을 계속하면서 호남을 선동하고 있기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런 분석을 잠깐 해봤습니다. 호남은 바보가 아닙니다. 예, 제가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민주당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전국 정당으로 가는 길에 예, 호남인들도 거기에 호응했다. 이렇게 보는 게 옳을 것입니다.